띵동.
여기요.
안녕하세요.
안 하겠어요.
혹시 물고기 있나요?
먹으리나 여기 있어요.
얼마예요?
이따만이다.
2,000원이에요?
네.
근데 왜 목소리가 이상해요?
나는 이상한 소리가 나도 이상한 소리가 나요.
왜 이상한 소리가 나요?
나는 난다거나 그건 이상한 소리가 나고 그것은 이상한 소리가 나고 이상한 소리가 나고 긴데요.
어쩔 때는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요?
네.
그렇군요. 그러면 물고기 하나 주세요.
여기요.
잠깐만요. 돈 줄게요. 2,000원? 2,000원만 해요. 삑. 고마워요. 그 열어주시면 안 돼요?
네, 됐어요.
제니가 물고기 진짜 있네요.
어자,
고마워요. 냠냠냠냠냠냠냠냠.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두 개 주세요.
여기요.
두 개는 얼마예요?
여기는 여기 이게 있어요.
그거는 뭔데요?
여기 먹고자 땜마 있어요.
물고기가 있다고요?
먹이는 또 두 개 있어요.
그게 왜 두 개예요? 그럼 요거 두 개, 두 개면 네 개 아니에요?
네 개 아니에요.
네 개 아니에요? 두 개예요?
네. 다.
아, 잠깐만요! 얼만데요?
일단 바나나. 일단 많이데. 또지, 두 개? 예, 두 개인데? 내가 아닌데.
그럼 얼마냐고요?
일단 많이데.
2,000원이에요?
네.
그렇군요. 뿅!
삐짜.
고마워요. 이것도 열어주시면 안 돼요?
알았어요.
알았어요. 오, 잘 여네. 물고기예요. 파랑색 물고기네요. 냠냠냠냠냠냠. 회 떠주시면 안 돼요?
얘도?
회 안 돼요?
예, 안 돼요.
회는 뭔지 모르죠?
땅 땅땅 도티예요.
그래요.
자, 여기요, 땅땅.
이거 공짜인가요?
아니에요.
그럼 얼만데요?
따당이네요.
이거 얼만데요?
이거는 일단만 두 개입니다.
2,000원? 두 개예요? 아, 이거 열어주시면 안 돼요?
알았어요.
입이 뭔가 힘줄 때 입이 움직이는 게 엄마랑 똑같네요.
이게
엄마 닮았어요?
네.
근데 입이 이렇게 움직여요? 힘이 주는데? <laughs> 입이 움직이는 게 딱 박유정이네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? 안 열리나요?